하모니를 빛내준 오늘의 얘기 손님, 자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.
저는 대부도 솔레움 색소폰 동호회의 회장을 맡고 있는 안윤중입니다.
네.
네. 솔레움 색소폰 동호회 멤버는 몇 명쯤 되시는지요?
현재는 27명이고요. 우리가 좀 모집을 해서 한 40명까지 충원할 계획입니다.
아, 네. 회장님 힘이 아주 많이 필요하신 것 같아요.
<laughs> 우리 단원들이 또 잘하고 있습니다.
예. 네.
아니 회장님, 그 색소폰 하시면서 지금 하시는 일은 뭐예요?
제가 자영업을 하다가 나이가 많아서 접고 네, 대부도에서 조그맣게 그 펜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펜션 하시고, 네.
예.
또 뭐 펜션 하시면서 이제 색소폰 뭐 이렇게 심심할 때 하시는 거래요.
아, 그렇죠. 예, 시간도 있고 또 우리 손님들이 또 불어달라면 또 불어도 주고 아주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.
네. 네.
예.
네.
이렇게 바쁜 중에도 색소폰을 향한 사랑으로 색소폰에 대한 손을 놓지 않으시는 안윤중 회장님의 연주곡 한 곡 더 청해볼까요?
네.
김영춘 선생님의 홍도야 우지 마라.
네. 홍도야 울지 마라.
홍도야.
네, 그거 한번 불어보겠습니다.
네.
예.
예, 예.
홍도야 울지 마라 연주 듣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